<laughs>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안산에서 화물차와 영업용 번호판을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영업용 번호판 8949 주식회사 좋은자동차 대표 유호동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방금 전 경기도 시흥시에서 매입한 1.5톤 이하 개인 소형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된 현대 포터2 파워게이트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의 좋은 자동차 영업용 번호판 시세 척척 중고 세차 화물차 오케이 전국 어디든 달려갑니다. 좋은 자동차 믿고 맡겨요.
해당 차량은 2020년 9월 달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0만 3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특징은 차량 출고 이후에 2단 접이식 호루와 파워게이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차량 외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 운전석 뒤에 이렇게 쪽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운전석 뒤에 30cm 여유 공간이 있는 슈퍼캡 차량입니다. 지금 앞 타이어는 지금 매입을 했습니다만 짝이 맞지가 않습니다. 한쪽은 한국 타이어, 한쪽은 넥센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해당 타이어는 저희들 차량을 매입을 하고 난 이후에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해당 차량의 첫 번째 장점은 그 2단 접이식 호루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호루의 가장 큰 장점은 화물을 일을 하시다 보면은 비나 눈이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화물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대용량 공구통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그 공구통은 화물 일을 하시다 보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그 아대 깔깔이와 같은 갑바, 그물망 같은 용품을 보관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바퀴는 지금 현재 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지금 요 뒤쪽에 보시면 판스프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량 출고 시에 판스프링, 그러니까 후륜 현가 장치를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차량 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다시피 그 후방 감지 센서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조금 작동이 조금 늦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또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해당 차량의 장점은 지금 보시다시피 2단 접이식 알루미늄 파워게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하는 방법은 조수석 뒤쪽에 보시면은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컨트롤 박스가 있습니다. 박스가 있는데 이 안쪽에 보면은 이게 메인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메인 스위치를 이렇게 뽑을 수가 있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 이렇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켜실 때는 이걸 꼽으시고 시계 방향으로, 이게 수평이 된 상태에서는 전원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단 쪽으로 눌러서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전원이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에 있는 고정장치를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손으로 펼치신 다음에 여기 있는 상하 버튼 리모컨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됩니다. 내려갈 때는 이 무게로 내려갑니다. 무게로 내려가고 올리실 때는 유압으로 올리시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끝부분에 닿을 정도에서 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끝부분에서 멈춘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작동이 정말 잘 되죠. <laughs> 예, 좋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해당 차량은 차량 상태가 A급입니다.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바닥을 보시면은 아연도금 철판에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보조미러입니다. 해당 차량은 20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보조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미러의 역할은 운전자가 차량 실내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 캐빈 앞부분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조미러가 보여줌으로써 좁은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하거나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함과 편리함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꼭 보조미러를 장착을 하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차량 내부를 보겠습니다. 자, 차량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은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게 사용이 잘 된 차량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차량을 매입을 하고 난 이후에 저희 협력업체에서 차량의 주요 품목인 엔진, 미션, 그리고 에어컨, 그리고 주행 테스트를 해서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먼저 안전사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에어백, 차체 자세 제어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장치, 급제동 경보장치, 전방 충돌 방지 보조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같은 풍부한 안전사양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사양으로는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전동 접이식 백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백미러 열선, 운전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갓길이나 통로에 주차를 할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shift lock과 같은 풍부한 편의사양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영업용 번호판과 화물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위쪽에 있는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저희들을 믿고 영업용 번호판과 화물차를 판매를 해주신 경기도 시흥시에 거주하시는 임 사장님에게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저희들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